네, 진주는 농계, 남원은 춘향이.
올라가셔도 되고요. 아니, 그 지역에는 십일월 한 십 일까지 단풍을 볼 수 있어요. 네, 일본이 그 제이 차 세계대전의 주도국이 되다 보니까 쉽지 않았고요. 그리고 다시 또 적국을 시작해서 해보니까 육이오 전쟁이 났어요. 그래서 다시 그 허성일 대통령 때 어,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이 댐이 지어지게 됩니다. 그래서 육십구 년도에 준공을 한번 보게 되고요. 그러고 난 뒤에 다시 삼십 년 뒤에 두 번의 준공을 봐서 지금의 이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왼쪽에 보시면은 댐이 이렇게 보이시죠? 그 댐의 길이가 우리나라에서 가장 길다고 합니다. 보통의 선생님들이 생각하시는 댐은 산속 깊은 곳에 댐이 있기 마련이잖아요. 그렇지만 이 진양호 댐은 도시와 가장 인접한 곳에 댐이 지어지게 됩니다. 그래서 다른 분들이 이렇게 올라오셔서 아마도 이 댐이 무너지게 된다면 저 아파트나 이 아래쪽 지역 정말 위험하겠는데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게 되는데, 사실은 이 댐의 폭이 거의 한 백 미터 정도가 되니까 그런 위험은 없는 것 같고요. 어쨌거나 진양호 같은 경우는 일반 소양강 댐 같은 걸 보면 산속에 깊이 이렇게 지어지다 보면 그 깊이는 굉장히 깊겠죠. 그렇지만 굉장히 얕아요. 접시물을 물을 담근 것 같은 그 모습이에요. 그래서 유역 면적으로 보면은 그 소양강댐이랑 비슷하지만 물을 담을 수 있는 깊이는 한 열 배 정도 소양강이 더 크다라고 이렇게 보시면, 보통 저희들이 진양호를 안내를 할 때 저녁 무렵에 안내를 해요. 왜냐하면 노을이 지는 모습이 굉장히 예쁘기 때문이죠. 그래서 타이밍이 지금 아마 세 시 정도까지 시간이 안 된다고 하셔서, 어, 노을이 질 때 이렇게 보시면 여기, 어, 지금 촬영을 했을 때 모습을 보면 노을이 이쪽으로 떨어져요. 노을이 이쪽에 이런 모습으로 이렇게 이제 떨어지게 되는데 노을이 질 때 정말 아름다운 것이 또 이 진양호이기도 합니다. 근데 이 진양호는 댐 길이가 제일 길기도 하고 두 번의 준공을 보기도 했지만 또 하나의 특징은 다른 댐하고는 다른 것이 수로가 양쪽으로 두 개가 나와 있어요. 오른쪽 그 건너편으로는 천만으로 고모산이 보이고요. 그리고 그 뒤쪽에 남해 금산이 보이고 왼쪽에 보시면은 저기 사천의 삼천포 와룡산이 보입니다. 그래서 지금 진양호에서 이렇게 남해에서 볼 수 있는 명산은 다 볼 수가 있어요. 선생님들께서 저쪽에 가서 기가에서 키 많이 잡고 오셨죠. 그러면 여기에서도 남해에서 볼 수 있는 이 명산들에서 오는 키는 또 다 받을 수가 있어요. 그렇지만 아무래도 또 자기 마음속에 품고 있는 스트레스가 있다면 이 난강에 다 뿌리고 갑시다.
어, 그리고 이제 그 여기 바로 앞쪽에 보이는 이쪽 그 스몰 지역이 깝고실이라고 하는 마을이에요.
진주 진양호
이 깝고실은 사실은 이제 어떻게 보면 성같이 보이지만 뒤쪽에서 보면 이렇게 이제 그
어, 진양호. 진주.